일거양득, 일석이조 이런 말과 같은데요. 어떤 것을 하나를 해서 두 개를 얻는다라는 말이죠. 저희 시스템에서는 네이버 부동산의 물건 전송만 저희 쪽 바꿔도 DID라는 설명하고 브리핑하고 전광판 할 수 있는 그런 장비가 따라간다라는 개념인데요. 우리 중개업소에서 고객을 맞이하기 위해서는 거의 네이버 부동산을 쓰죠. 네이버가 최근 공정위에서 발표한 뉴스 기사에 따르면 네이버에서 그 정보를 얻는, 부동산 정보를 얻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10명이라면 그 중에 7명 이상이 네이버를 방문한다라고 되어 있는데요. 특히 작년 8월 20일 날 표시광고법이 개정되면서 타 그 사이트에서는 그 허위 매물을 가려낼 수 없는데 네이버밖에 없잖아요. 앞으로는 10명 중에 7, 8명, 9명까지도 네이버를 이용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네이버는 빼놓을 수 없는 마케팅 수단이에요. 이게 파란색 그래프가 전부 네이버고요. 그 다음에 빨간색이 카카오고, 그러니까 다른 어떤 무슨 방 무슨 방 이런 데들은 사실은 굉장히 비용 대비 효율이 지금 많이 떨어져 있죠. 그래서 네이버의 입지는 점점 강화되고 있습니다. 부동산을 그 동네에서 보면 중개업소가 한정돼 있고 물건도 한정돼 있어요. 그래서 그 속에서 경쟁해서 내가 살아남아야 되는 것인데, 이는 곧 우리가 어릴 때 이렇게 모래 쌓아놓고 모래 뺏기 게임하고 같아요. 내가 많이 가져가지 않으면 결국 상대방이 가져가는 거죠. 그러니까 내가 많이 계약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 방법은 결국은 네이버에 광고를 많이 하셔야 되는데, 이걸 전문용어로 제로섬 게임이에요. 내가 뺏어야만 되는 게임. 근데 이거에 가격이 다 다릅니다. 다 뭐 1,700원으로 알고 계신데 그게 아니라 사실은 정확한 계산은 총 낸 돈에 총 낸 건수를 해야 건당 가격이 나와요. 그래서 많은 회사들이 그 매물값 말고도 시스템 이용료, 매물관리센터 이용료라는 걸 받잖아요. 그 계산법이 처음에는 그 시스템 이용료를 붙여요. 그 다음에 6개월 이내에 다 쓰면 안 붙이고, 그 다음에 또 붙이고 안 붙이고 또 붙이고 이런데, 이 차액들이 이렇게 그 큰 구간이나 적은 구간은 최소 한 번당 10만 원에서 20만 차이가 나요. 저희랑. 저희는 네이버에서 받는 원가 거의 그대로 받고 있고요. 그러니까 10만 원, 20만 원이 차이가 나는데 물건 건당으로 치면 한 건당 1,700원에서 한 건당 3,800원까지 굉장히 차이가 커요. 저희보다 두 배 차이가 크는데, 이게 많이 쏘는 데들은 뭐 1년에 중고차값 한 대 차이가 나고요. 3년이면 굉장히 큰 차이가 납니다. 이런 식으로 계산을 그냥 못 모르고 하셨다가 이거 아닌데 싶으시면 바꾸셔야 돼요. 그리고 물건을 여러 CP사로부터 진행하신 분도 계신데요. 그렇다고 하더라도 저렴한 데 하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. 그러니까 이 네이버 부동산 전송하는 것만 저희 쪽으로 바꿔도 뒤에 설명한 DID가 이제 공짜로 따라간다라는 그런 이제 개념으로 일거양득이라는 타이틀을 잡았습니다. 그 다음에 우리가 매물관리센터가 좀 자세히 돼 있어요. 일반적인 이 회사들의 매물관리센터고요.
보는 거랑 그 다음에 여기에
네.
시설 이런 것들이요. 네이버가 워낙 네, 저희가 이제 이런 것들이 자세히 돼 있어요. 생활시설, 보안시설, 기타시설 이런 것들이 자세히 돼 있는데 이게 많다고 중개업소를 괴롭히는 게 아니라요. 이런 게 잘 체크가 되어 있어야 더 상위에 뜨거든요. 똑같은 값에서. 그러니까 저희가 더 상위에 뜨게 잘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고, 결국은 이런 거 클릭하셔도 불과 한 2초밖에 더 걸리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잘 해놨다, 시스템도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, 그 다음에 저희가 DID라는 게 있어요. 모니터가 있는데 그걸 밖으로 보일 때 이런 전광판 기능이 됩니다. 그러니까 사진 혹은 뭐 사진이 없으셔도 동영상 뭐 이런 형태 모두 다 가능한데요. 그거를 조금 빨리 돌려서 데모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사진을 못 찍었을 때는 이렇게 텍스트 형태 가능하고요. 이렇게 영상 형태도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런 식의 사진의 형태도 가능합니다. 네, 이게 전광판 기능이고요. 브리핑 기능은 우리 바탕화면에서 브리핑을 클릭하시면 브리핑할 수 있는 곳으로 들어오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휴대폰으로 찍으셨다면 다른 카메라 필요 없이 휴대폰으로만도 가능하고요. 매물관리센터에 올리면 자동으로 이렇게 저장이 됩니다. 이걸 뭐 특별하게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정리할 것들이 이제 파워포인트나 뭐 다른 수단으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중개업소에서 데스크탑하고 TV를 사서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한다고 하지만 사실은 막상 잘 쓰는데 보지 못했어요. 근데 저희는 간단하게 정리가 되니까 좋고요. 그 다음에 중문이 있는지 욕실인지 샤워부스인지 이런 거 자꾸 헷갈리시잖아요. 그리고 지금처럼 종이에만 적어놓고 컴퓨터에 텍스트로만 적어놓으면 물건에 대한 정보를 자세히 몰라요. 그건 지금 현재만 중개업소를 하시는 거지 1년, 2년 뭐 다음 달 돼도 잊어버리게 되거든요. 근데 이렇게 저장해 놓으시면 이 물건의 다음 주기 때 이걸 보시기만 해도 그 물건에 대해서 상세히 이해가 되십니다. 그리고 우리가 홈페이지라는 걸 제공하는데요. 이 전광판에서 QR코드를 찍으면 휴대폰에 그 홈페이지가 자동으로 뜹니다. 그래서 이게 가족들하고 상의할 수 있게 해줘요.
이게 무슨 영향을 미치냐면, 예를 들어 아내가 혼자 집을 보러 왔고 남편이 출근을 했더라도 아내가 그 계약금을 넣으려면 남편하고 상의를 해야 되잖아요. 종전에는 아, 내가 가보지 않았는데 바쁜데 주말에 가자 그러지만 사실 주말까지 물건을 누가 기다리고 있습니까? 그죠? 계약을 이미 다른 사람이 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아내의 바쁜 마음을 계약으로 이어주려면 이렇게 전송을 해서 아까 조금처럼 보여드릴 것처럼 뭐 영상이든 텍스트든 이미지든 이런 걸로 다 보는 거예요. 지도도 보고. 그래서 계약을 도와줍니다. 이런 것들이 중개업소의 매출을 높여주는 데 기여를 하죠. 그리고 저희가 화상 시스템이 돼요. 원격 화상이. 그래서 PC를 이 DID로 띄운다든가 이럴 때 계약서 쓰실 때 좋겠죠. 이게 큰 화면에서 계약 당사자들이 보고 수정할 거 바로 수정하니까 좋고, 그 다음에 모바일 화면을 이쪽으로 바로 띄워서 코로나 때문에 지금 문을 안 열어주는 그 가구나 혹은 멀리 있는 데를 임장하는데 지금 시간이 여의치 않거나 그럴 때 현장에 있는 사람들한테 간단하게 휴대폰으로 앱 하나 깔고 이렇게 휴대폰 화면을 여기로 띄울 수 있어요. 그러면 휴대폰 뒤에 카메라가 마치 방송국 카메라처럼 현장을 이게 방송을 해주는 겁니다. 그러면 여기에 그 중개 그 사분하고 손님하고 물건을 안내를 받을 수도 있죠. 이런 모든 시스템이 이제 그 네이버 물건값을 우리가 원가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차액만 가지고도 거의 가능해요. 그러니까 중개업소에서 PC 연결해서 뭐 TV랑 해도 이렇게 잘 구성을 할 수가 없거든요. 그래서 이런 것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지금 아래 전화 주셔가지고 저희 마케터 만나서 어떻게 하는지 어떤 내용인지 더 상세하게 한번 안내 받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